안녕하세요. 제가 오늘 알려드릴 것은 보컬로이드 성대모사 하는 법, 또 하츠네 미쿠 성대모사 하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우선 목을 조여야 돼요. 목을 지금 저처럼 말하시면 안 되고 내가 민티가 된 것처럼 민티라고 생각을 하세요. 그래서 목소리를 아 이렇게 말고 아, 아, 아 이렇게 톤을 올리시면 됩니다. 일단 이 목소리를 하셨다면 반은 된 겁니다. 왜냐면 이제 노래를 부르면 되기 때문이죠. 이 목소리로. 제가 소시를 불러볼 건데요. 평소에 부르는 목소리로 부르면 かつて歌うことあんなに楽しかったのに今は 이렇게 하잖아요. 이걸 아까 그 목소리로 장착을 하세요, 일단. 그러면
かつて歌うことあんなに楽しかったのに
이렇게 되죠. <clears throat> 그리고 여기서 가사를 하나하나씩 일단 띄워 부르세요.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
かつて歌うことあんなに楽しかったのに
이렇게 되죠. 이거를 처음엔 천천히 하다가 나중에 이제 빠르게 그렇게 하시면 하츠네 미쿠 할 수 있습니다. 이걸 이제 빠르게 하면
かつて歌うことあんなに楽しかったのに
이렇게 되죠. 그리고 이제 심화편이 있는데요. 아까는 기본편이었고 이제 들어갈 건 심화편입니다. 그게 뭐냐면 보컬로이드 특유의 고음과 바이브레이션인데요. 보컬로이드는 일단 진성과 가성의 구분이 없기 때문에 진성 했던 걸 그대로 쭉 올려서 가성, 무슨 느낌인지 아시겠죠? 이제 상드리옹을 불러보자면
見知らぬ顔探すささやくあの声が
무슨 말인지 아시겠죠? 이렇게 저음에서 꺾어지면 안 돼요. 중간에 바로 이렇게 올라가야 돼요. 이렇게.
아! 이렇게 해야 돼요. 그게 보컬로이드예요. 그리고 이제 보컬로이드들은 바이브레이션을 독특하게 한단 말이죠. 그냥 사람이 하는 거면은 그냥 아, 뭔가 이렇게 사람마다 빠르기랑 이 폭이 다른데 보컬로이드는 다 똑같습니다. 그리고 되게 기계적으로 하면 됩니다. 좀 영혼이 없이 해야 돼요. 아, 이렇게 해야 돼요. 이게 보컬로이드 바이브레이션이에요. 그걸로 이제 또 샹드리옹에 적응해보면요.
誘う階段三段飛ばしに羽が行く。
아시겠죠? 이게 보컬로이드 바이브레이션이에요. 다 이렇게 해야 됩니다. 그래야 보컬로이드 될 수 있어요. 그리고 이걸로 말하는 것도 적용시키시면 하실 수 있습니다. 그 하츠네 형돈 그거 하실 수 있습니다.
엄마, 나 이번에 데뷔 쌓아 올리기 1등 했어요. 엄마, 와우.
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 그럼 지금까지 보컬로이드 성대모사 강좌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